여러분은 일상에서 생활하실 때 어떤 옷을 자주 입으시나요? 우리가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이미지는 물론 운도 달라지게 됩니다. 때와 장소에 따라 내 이미지가 귀티나도록 신경 쓰고 상황에 맞게 잘 입는 사람과 아무렇게나 막 입는 사람은 재물운에도 차이가 있겠지요. 재물이 따르는 부자들은 옷을 아무 생각 없이 입지 않습니다. 금전운이 들어오고 돈이 따르는 옷차림이 있고 가난과 불행을 불러와서 들어올 돈도 나가게 하는 돈이 싫어하는 옷차림이 따로 있지요. 그래서 많은 부자들과 성공한 사람들의 옷차림을 보면 운을 부르는 옷을 입곤 하는데요. 내게 지금 좋은 운이 들어왔더라도 내 주변에 금전 손실의 운이 자리 잡고 있다면 아깝게 그 기회를 놓치는 일도 종종 발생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적용해 볼 수 있는 재물복을 부르고 인복이 나가지 않으려면 어떤 옷차림을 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항상 큰 힘이 됩니다. 처음 봤지만 왠지 모르게 계속해서 내 기억 속에 남고 왠지 편안하게 느껴져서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시 안 보고 싶고 거부감이 드는 사람이 있지요. 미국의 한 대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가 눈으로 사람을 봤을 때 첫인상에서 이런 이미지가 결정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돈이 싫어하는 옷차림을 하는 사람은 계약을 하는 자리에서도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거나 동의를 얻는 것이 매우 어렵지만 돈이 좋아하는 옷을 입는 사람은 말 그대로 일이 쉽게 풀린다는 미국 워싱턴 연구팀의 논문도 있는데요. 그만큼 우리의 운에 옷차림이 영향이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절대적으로 피해야 할 옷차림은 어떤 것일까요? 첫 번째 포인트가 전혀 없는 옷차림입니다. 우리가 옷을 착용할 때도 포인트가 있어야 하는 것인데요. 이를 위해서 보통은 시계나 반지, 목걸이 같은 액세서리를 많이들 이용하시지요. 우리가 같은 넥타이를 하는 경우에도 넥타이 핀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이미지가 다르게 보입니다. 그래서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것은 나의 이미지도 다르게 보이고 운을 깎아먹지 않도록 하는 방법 중 하나이지요. 옷차림에 포인트를 주는 것은 금전운을 부를 수 있는 것인데요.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액세서리를 잠시 설명드리자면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시계나 반지를 포인트로 착용하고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귀걸이나 반지, 목걸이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때 액세서리도 착용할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팔찌는 재물운의 흐름을 막는 나쁜 기운을 없애주는 효과가 있지만 발찌는 땅으로부터 좋은 기운이 나에게 순환되는 것을 막을 수 있어서 일반적으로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너무 과한 목걸이나 과한 반지, 지나치게 화려한 귀걸이는 피하는 것이 좋은데요. 어떤 분들은 금반지나 금목걸이가 좋다고 하여서 거의 모든 손가락에 반지를 착용하거나 굉장히 화려한 금목걸이를 어디에나 착용하고 나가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사실 이것은 특수의 상황이 아니라면 좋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과한 것은 아예 없는 것보다 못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 파티에 간 것처럼 화려하게 생활하지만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어느 정도 고려해야 합니다. 생활하면서 타인이 보기에 어느 정도 위화감이 들고 좀 불편한 느낌이 들 수 있으며 좋은 기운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이런 경우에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목걸이와 반지를 두 개 다 선택하더라도 목걸이 여러 개 반지 여러 개 착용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 하나씩만 착용하여서 적절한 포인트를 주는 것이지요. 예를 들면 단정하고 너무 튀지 않는 옷을 입었을 때에도 여성이라면 경우에 따라 나에게 어울리는 펜던트가 있는 목걸이나 반지 하나씩 착용하시는 것이 좋고, 남성이라면 명예와 지위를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시계나 중심을 잡을 수 있는 벨트에 신경을 써주신다면 좋겠지요. 평상시에 생활하는 옷차림에서 너무 지나친 화려함은 돈복을 상징하기보다는 사치를 부르는 효과를 주어 나에게 금전운이 나가는 효과를 줄 수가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옷차림 중에서도 돈복을 부르는 데 있어서 우리가 신는 신발은 정말 중요한데요. 만약 지금 금전운의 흐름에 어려움이 있다면 신발을 점검해 보세요. 예로부터 신발은 행운의 장소로 데려다주는 물건으로 여겨졌는데요. 소중하고 귀한 사람에게 구두를 선물하는 것도 이와 같은 이유이지요. 내 소중한 사람이 복이 굴러들어오는 장소로 가길 원하는 마음에서 신발을 많이들 선물하십니다. 또 운은 땅과 아래로부터 오기 때문에 땅과 가장 밀접하게 닿아 있는 발끝이 중요합니다.
신발은 매일 다양한 장소를 다니면서 우리가 받는 다양한 운을 흡수하는데 신발이 깨끗하면 좋은 운도 따라 들어오지요. 그래서 신발을 착용할 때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러니 만약 지금 운이 나빠지고 있는 느낌이 든다면 신발이 깨끗한지 굽이 닳거나 가죽이 너무 까지고 다 해져서 낡아버리지는 않았는지 확인해 보세요. 더러운 운동화나 구두를 관리하지 않고 막 신고 다니는 사람은 행동과 생각에 조심성이 없는 이미지를 줄 것입니다. 단정하지 못하고 게으르다는 평판을 받기도 쉽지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멋대로 행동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또한 걸음걸이도 운과 밀접한 관련 있는데요. 특히 총총거리면서 빨리 걷는 걸음은 돈복이 없는 걸음으로 여겨집니다. 복 없는 행동 중 하나가 성급한 마음을 먹는 것인데요. 괜한 일 하나하나에 빨리빨리 서두르고 조급한 마음을 먹는 것은 좋은 행운도 달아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평소 총총 걸음으로 빠르게 걸으려는 습관이 있다면 조금 느긋하고 여유로운 마음가짐을 가져 천천히 걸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슴을 활짝 펴고 바른 자세로 느긋하고 단정하게 걷는 것은 재물운이 좋아지는 기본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 옷이 본연의 형태와 다르게 변형된 것인데요. 예를 들어 변색이 되거나 늘어난 옷을 말합니다. 특히 흰색인데 누렇게 변한 옷 혹은 검정색 옷인데 색이 바랜 옷은 수명이 다한 것인데요. 옷의 본래 역할과 기운을 잃은 옷이기 때문에 내 좋은 운의 흐름에도 좋은 영향을 끼치지는 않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일수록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고 생기가 넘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생기가 다 빠져버린 옷이라면 나에게 좋은 운을 주기 어렵겠지요. 기운이 다한 옷을 입는 것은 나를 더 좋은 곳으로 데려가 주기 힘듭니다. 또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요. 변색된 옷을 중요한 자리에 입고 나간 사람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실까요? 일반적으로 그 사람에 대해 신뢰가 가지 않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물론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지만 미국 유명 대학의 심리학과 연구들에 따르면 사람을 만났을 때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통계가 있지요. 그러니 우리가 인복을 받고 인간관계를 보다 더 좋게 만들려면 이런 옷은 피해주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버릴 옷을 계속 입고 있는 것은 내가 가진 좋은 금전운마저 빼앗아버려 하는 일이 꼬이게 한다고 하지요. 생각지 못하게 돈이 나가게 될 수 있으니 너무 아깝다 생각 마시고 버려줘야 할 때는 과감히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옷이 과하게 늘어난 옷입니다. 우리가 옷을 입다 보면 생활하면서 목이나 팔 부분이 늘어난 옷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구멍이 나거나 심하게 찢어진 것도 아닌데 뭐 하시면서 아까워서 목이 축 늘어져도 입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 역시 좋은 운의 흐름을 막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늘어진 옷을 입고 외출하는 것은 나의 신뢰와 믿음을 깎는 행위가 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나에게 좋은 기회를 준다거나 생각지도 못했던 재물운이 들어온다거나 원래 들어올 금전운이 들어온다거나 이런 것이 많이 막혀버리고 혹여 좋은 대운이 들어오더라도 제대로 다 받지 못하는 상황이 생겨버리고 마는데요. 운을 막는 옷차림 중에 가장 기본 중 하나가 느슨한 옷차림은 좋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느슨한 것 자체가 운이 술술 빠져나가는 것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티셔츠가 목이나 팔이 늘어난 것도 느슨한 것이지요. 재물은 우리가 딱 붙잡고 끌어안아야 하는 것인데요. 내가 잘 만들어 놨으면 지갑 속에 잘 넣어두거나 금고 혹은 통장에 잘 보관해 두어야겠지요. 그런데 이렇게 딱 붙잡지 못하고 빠져나가는 형태를 만들게 되어 좋지 못한 흐름을 주고 마는 것입니다. 옷장을 열어보시고 만약 내가 가진 옷 중에서 과하게 늘어난 옷이 있다면 이제는 이 옷과는 이별을 해야 할 때임을 알고 과감하게 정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구멍이 나거나 찢어진 옷입니다. 옷은 우리의 이미지를 나타내는 것에서도 물론 중요하지만 기능적인 측면에서 우리의 몸을 감싸주고 외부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지요. 그런데 이러한 옷이 낡아 해지고 찢어졌다는 것은 옷의 기능을 잃어 외부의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지 못한다는 것. 그러니까 옷의 역할을 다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요즘은 옷을 일부러 찢어서 독특하고 스타일리시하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금전운이 순환되고 상승하는 측면에서 볼 때는 들어올 돈복이 나간다는 의미를 주기 때문에 재물운이 새어나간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특히 옷에 난 구멍은 금전의 손실을 의미하기 때문에 갑작스런 지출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 오기도 하는데요. 그중 주머니는 풍수학에서는 지갑과 같이 미니 금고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주머니에 구멍이 생겼다면 운이 줄줄 새는 것으로 갑자기 돈이 나가는 일이 생기거나 생각지도 못한 금전적인 피해를 입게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꼭 돈이 나가게 되는 일이 생기는 것이 아니더라도 왠지 모르게 명확한 이유 없이 몸이 아프거나 안 좋은 불운이 들어올 수 있다고 하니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서라도 웬만해서는 구멍난 옷은 피하고 깔끔한 옷차림을 하는 것이 좋겠지요. 여섯 번째, 잔뜩 구겨진 옷차림은 피해 주셔야 합니다. 관리가 안 된 구겨진 정장이나 외투는 좋은 운을 막는 최악의 옷차림 중 하나인데요. 주름이 잘 지는 린넨이나 실크 소재를 제외하고는 외출 후에 정장이나 겉옷을 정리하지 않고 그냥 던져두고 관리하지 않았을 때 옷이 구겨지는 상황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구겨진 옷을 입는다는 것은 이 사람은 매우 게으르고 깔끔하지 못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남길 확률이 매우 높을 것입니다. 아마 형식이나 절차 없이 편한 대로 살아가는 사람으로 보여지겠지요. 그러다 보면 일처리 역시 말끔하지 못하고 자기 관리가 안 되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남기기 쉬울 것입니다. 여러분이 중요한 약속이나 초대받은 자리에 이렇게 구겨진 옷을 입고 갔다면 어떨까요? 지저분하고 단정하지 못한 옷을 입고 나간다면 만나는 사람의 호감을 얻기가 힘들 것입니다. 단정한 옷차림은 운을 불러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옷차림 중 대다수가 정장으로 멀끔한 이유가 있겠지요. 옷이 관리가 안 되고 지저분하면 재물복이 좋기 어렵습니다. 구겨진 옷차림은 내가 쥘 행운이나 기회도 달아나게 만들 확률이 크니 외출 전 겉옷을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노출이 심한 과한 옷도 운을 깎아먹는 옷차림 중 하나입니다. 물론 파티나 이런 옷을 입어야 하는 자리에서 입는 것은 예외겠지요. 그러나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런 옷을 입는 자리는 많지 않을 것이고 평상시 옷차림에서 상황에 맞지 않게 노출이 심한 옷을 입으면 나의 좋은 이미지를 만들기 어렵습니다.
이것은 만나는 사람에게도 매우 다가가기 힘든 사람으로 여겨지겠지요. 왜냐하면 상대방의 시선 처리가 매우 어렵습니다. 상대방이 보기에도 너무 옷차림이 과하니 시선을 어디에 둬야 할지 모르는 곤란한 상황이 오기 마련입니다. 운은 사람으로부터 오고 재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중요하고 진정한 소통을 위한 자리라면 너무 몸매 라인이 다 드러나서 노출이 심하거나 너무 타이트한 옷을 입지 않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특히 귀하고 존중받는 이미지를 만들고 싶다면 너무 과하기보다는 귀티나고 깔끔한 옷차림으로 나를 표현해 보세요. 화려하고 노출이 있는 옷들은 나의 개성을 드러낼 수 있는 편한 친구들을 만나거나 나가서 재밌게 놀 때 입으시고 평상시의 일상 혹은 중요한 자리에서는 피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참고로 중고 의류에 대해서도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중고 의류도 운을 주는데 좋은 요소는 아닙니다. 물론 중고라고 해서 다 안 좋은 것은 아니지만 중고 제품을 구입하거나 다른 사람의 옷을 물려받았을 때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사용한 것에는 그 사람의 운이 들어있기 때문이지요. 물론 친하고 가깝고 내가 잘 알고 있는 사람 혹은 부자인 사람, 성공한 사람의 물건을 받아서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대부분의 중고 물품은 알지도 못하는 사람의 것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가급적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빈티지 의류의 경우에는 중고 물품이 많은데요. 빈티지스러운 옷들의 스타일이 대부분 늘어나고 변형된 느낌을 주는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운적으로도 좋은 옷차림은 아니며 사람을 만났을 때도 조금 신뢰감이 떨어지는 요소로 보일 수 있습니다. 옷차림은 상대를 만났을 때 어떤 이미지를 줄 것인지 고려하고 착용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특히 면접이나 비즈니스처럼 중요한 계약 자리에는 이런 옷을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지요. 옷차림이 나의 귀티와 이미지를 만들어 나가는 사실은 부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단정하고 깔끔한 옷을 선택하는 것이 금전운은 물론이고 운을 막지 않는 방법입니다.
오늘 들어보신 이야기 어떠셨나요? 인생을 살면서 옷차림을 나에게 어울리도록 하고 운을 좋게 만드는 옷차림으로 나를 귀티나게 가꾸는 것은 맵시를 만들어내는 일인 것 같습니다. 옷을 센스 있게 자리에 맞게 입는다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예의이면서 어떻게 보면 나 자신을 잘 돌본다는 의미가 있기에 나를 위한 것이 되기도 하지요. 그러니 옷차림에 신경 쓰는 것은 단순히 남들이 보는 시선 때문만이 아니라 나에게 좋은 운을 부르고 나의 평온한 마음을 만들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기회와 좋은 운은 나의 노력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지요. 지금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이유가 있는 것이고, 만약 지금 불행하고 힘들다면 곧 찾아올 달콤한 행복을 위한 것이 아닐까 합니다. 옷차림에 대한 모든 것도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할 필요는 없지요. 단순히 비싼 명품, 화려한 옷이 다는 아닙니다. 운을 막는 옷차림부터 하나하나 개선해 나가면 차차 운이 술술 풀리는 경험을 하게 될 것이지요. 항상 여러분의 앞날에 풍요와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생길잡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따뜻한 댓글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